안녕하세요, 토끼들.
당연하게들.
오늘은 한번 라면을 먹어볼 거예요. 덜어줄게, 다혜도.
어.
오, 맛있겠다. 헉, 맛있겠다. 전 이미 덜었어요. 아, 맞다. 다혜 물에 씻어야 되지.
응.
음, 맵찔이. 맵찔, 맵찔. 맵찔이.
언니, 이거 남은 거는?
어떤 거 남은 거? 이따가요, 부족하다고 다혜가 말하면은 더 줄게.
응. 응.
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 아, 맞다. 나 국물 좀 필요해. 됐다. 잘 먹겠습니다. 오. 너무 크잖아. 잘 먹겠습니다. 맛있겠다. 짜잔. 음. 음. 제가 만들었지만 너무 맛있다. 제가 만든 거예요. 제가 만들어서 더 맛있어요.
뭐야? 저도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.
아닌데. 너무 급하게 먹지 마. 저도 면치기 해볼 거예요.
음.
난 면치기 안 되겠다.
왜?
안 되니까. 한 번 더 도전. 헤이유.
<laughs> 뱀 같아, 뱀.
짜잔. 음. 깜짝이야. 음, 짱짱짱. 내가 만들어서 더 맛있다. 유.
나 빨리 아홉 살 되면 좋겠다.
뭐라고?
나 빨리 아홉 살 되면 좋겠다.
왜?
언니 다섯 살. 다혜 아홉 살. 다혜가 아까 식당에서 더, 더 잘 먹어도 다, 언니가 다섯 살이고 내가 아홉 살이야.
뭔 소리야? 지금은 내 것도 잘 먹잖아.
아니야, 지금은 내가 더 잘 먹어.
봐봐!
<laughs>
그치?
음. 음, 다 먹을 거야. 음, 다혜도 더 필요해?
응. 다 먹었어.
돼지. 다혜가 물 따라서 헹궈.
응. 응.
다혜가 적당히. 그만!
이만큼.
와, 맛있겠다.
처음부터 하자, 이번. 안녕히 계세요, 토끼들.
뭔 소리야, 돼지야!
안녕히 가세요, 토끼들. <laughs> 오늘은 면, 진라면을 먹을.
잠시만요. 참교육 성공. <laughs>
<laughs> 나 고민 좀 필요해.